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이준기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이렇게 멋진 시상식에 초대받게 돼서 상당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오늘 하루 정말 즐겁게 잘 즐기고 가겠습니다. 네, 올 한 해는 티비엔 드라마 크리미널 마인드로 어, 여러분들 찾아뵀는데 많은 분들께서 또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잘 마칠 수 있었고요. 어, 더 좋은 작품을 지금 열심히 물색 중에 있습니다. 앞으로 빠른 시일 내에 또 찾아뵐게요. 어, 개인적인 바람으로라면 어, 정말 가슴을 따뜻하게 해드리고 행복하게 해드릴 수 있는 어, 좋은 로맨스물 <laughs> 해봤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영화로도 많이 좀 찾아뵀으면 좋겠고, 어, 여러 가지 요새 분위기가 좋으니까 네, 여러분들께 좀 더 큰 선물 드릴 수 있도록 쉬지 않고 좀 일해볼 생각입니다. 아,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. 어, 빨리 알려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<laughs> 뭐 이렇게 확정이 돼야 말씀드릴 수 있고 더 시원하게 여러분께 즐겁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.